안녕, 러블린이에요. 러블 오랜만이죠? 음, 드디어 러블이 항암을 한 지는 육 개월 차고, 음, 수술한 지 드디어 일 년이 되었습니다. 다행히 현재로서의 러블의, 어, 상황은 환자로서 굉장히 열심히 잘하고 있다고 선생님께 들었는데요. 아, 이제 또 시월 십오일 날 엠알아이 당첨. 오늘은 또다시 그 지긋지긋한 먹는 항암제. 자, 놀바덱스입니다. 이제 백칠십 며칠이지? 아, 백육십팔 일분. 아우, 머리야. 아, 연이어서 어제도 대기 시간이 너무 길었고, 오늘도 마성의 구간인 <laughs> 유방외과 너무 힘들었습니다. 러블은 요즘에 몸에 힘이 좀 빠져나가서 체력이 많이 다운돼서 많은 활동을 자제하고 있는 중이고요. 그 외에도 저도 사람인지라, 음, 아, 아, 숨차. 아, 아무튼 다섯 냥이와 함께, 음, 도란도란 만날 수 있는 사람들 위주로 대면을 하면서, 어, 매일매일 잘 보내고 있답니다. 그럼 오늘도 러블리는 씩씩하게 집으로 가겠습니다. 벌써 러블이 유방암을 투병한 지 일 년이 되었습니다. 다행히 러블은 잘 살아남았고 지금도 열심히 잘 하고 있어서 오늘은 러블 자신에게 <coughs> 작은 칭찬을 하도록 하겠다요. <laughs> 아, 항암제의 부작용으로 좀 더 많은 부종과 피부 탄력, 그리고 하얬던 피부가 삼 호를 써야 될 정도로 많이 시꺼매지긴 했지만 <laughs> 뭐 이뻐서 뭐 하겠습니까? <laughs> 스스로 위로를 해봅니다. 그럼 전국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사랑해요. 안녕. 안녕, 러블린이에요. 러블은 오늘, 어, 이제 수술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기 때문에 엠알아이, 어, 영상을 촬영하러 왔어요. 요즘에 이제 이 차 항암의 부작용으로 림프 부종이 좀 심해졌고요. 안 그래도 둥그런 얼굴이 더욱더 달덩이가 됐어요. 그리고 피부가 일 호를 쓰던 러블이 이제 삼 호를 써야 될 만큼 까매졌고요. 잡티도 늘고 피로감이 좀 늘어서 요즘 방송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
오늘은 엠알아이를 잘 하고 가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 내 머리 예뻐요? <laughs> 엠알아이를 위해서는 이렇게 굵은 바늘을 꼽게 돼요. 그래서 이제 검사가 끝나면 뽑는데 어후, 많이 힘들었어요. 얼굴에 V자로 자국이 났어요.